안녕하세요. 세부골프TV의 공치쎄오입니다. 오늘 오래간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저 인사가 늦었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채널에 1000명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. 세부골프TV 시작한 지 한 1년 조금 안 됐는데요. 한 11개월 됐는데 11개월 만에 1000명 구독자가 달성이 됐습니다. 현재 아마 촬영하는 시점에 아마 1037명으로 알고 있는데요. 1000명 첫 번째 구독자님이 정신희님이라고 계셨는데 제가 댓글로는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요. 세부에 골프 치러 오시거나 골프를 안 치시더라도 여행 오신다 그러면 제가 밥이라도 한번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골프를 치신다 그러면 저하고 알타에서 골프 치시는 비용은 제가 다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오시면 연락 주십시오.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세부골프TV 방향을 어떻게 나가야 될지 저도 이렇게 시작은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시작했는데요. 이렇게 판이 커질 줄은 몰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세부골프TV의 공치쎄오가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1000명 돌파 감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10,000명, 10만 명까지 <laughs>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쌍무지개네 진짜. 이쪽에 또 하나가 더 있었네요. 이렇게. 야, 세부골프TV 쌍무지개다. 세부골프TV 쌍무지개 떴습니다. 여러분, 앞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나 티박스가 조금 엉망이고요. 안 들어가네요. 아이고 씨, 야 씨, 아이씨, 아유, 아! 블루티 티박스인데 올라오시면 조심하십시오. 18홀을 오픈하긴 합니다. 하지만 이게 정말 오픈이라고 봐야 되는 건지 조금 무심스럽네요. 자, 여기는 뭐 그린하고 페어웨이 경계도 뭐 애매모호하네요. 자, 이렇게 억지로 오픈을 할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오픈을 고집해서 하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지금 화면으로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요. 자, 페어웨이에서 티를 박아도 됩니다. 릴로안에서는 캐디가 새로운 룰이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니까 세컨 칠 때도 티를 준비하세요. <laughs> 이거 오픈하지 말았어야 돼. 이게 욕먹는 거지 지금.
이거 진짜 오픈 안 했어야 되는 것 같아.
야, 씨. 자, 스톤에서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죠. 예, 대가리 까야죠. 왜냐면 채를 아끼려고 하다 보니까 공을 대가리 까는 거예요. 네.
한마디로 골프장이 아니란 얘기입니다. 이게 뭐 스크린도 아니고. 릴로아는 뭐 당연히 꼴찌를 맡아놓은 것 같네요. 아, 자꾸 같은 소리를 여러 번 하게 되네요. 정말 계속 묻게 되네요. 왜 오픈을 했는지. 그냥 등산로 한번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공기도 좋고요. 처음 쳐봤는데 느낌이 어때?
너무 등산하는 기분.
그냥 등산한 기분. 원래 우리 K양, 장타 K양은 운동을 원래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도 지금.